안녕하세요. 전도자 한상아입니다. 오늘 나눌 말씀 10계명 중 9번째 계명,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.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생각으로 판단하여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. 내가 삶의 중심이 되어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대해 옳다, 틀렸다 하면 안 됩니다. 내가 생각하기에 누군가의 말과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다른 사람에게 비판하면 안 됩니다. 그 사람이 안 본다고 험담하면 안 됩니다. 모든 사람의 말과 행동을 심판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. 많은 기독교인들이 주의 종인 목사님의 말과 행동을 보고 판단하고 험담합니다. 종을 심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. 성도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목사님이 올바르게 인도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고 물질로 섬기는 것입니다. 우리가 심판자가 되어 주의 종을, 교회 형제 자매를, 가족을, 이웃을 판단하고 험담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그 판단하고 험담하는 제 몫으로 우리가 심판받습니다. 형제의 허물을 덮어주고 기도해주고 섬겨야 합니다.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라 심판을 받을 자이기 때문입니다. 피조물인 우리는 모두가 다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형제들아, 서로 비방하지 말라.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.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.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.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? 저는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면서 목사님을 흠을 보기 시작했습니다. 교회에서는 은혜를 받고 일상에 와서는 이웃들에게 그 목사님이 틀렸어요. 믿는 자라면 그렇게 살면 안 돼요. 라면서 험담하기 바빴습니다. 성령님께서 그날 밤 제가 회개할 때까지 잠을 재우지 않으셨습니다.
성령님께서 목사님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제가 판단하고 사람들에게 험담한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. 그 즉시 회개하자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. 주의 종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분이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. 그 경험 이후로는 다시는 목사님을 제가 판단하지 않습니다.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드리고 혹시라도 내가 이웃을 판단했을 때 그날 밤 하나님께 꼭 회개하고 잠에 듭니다. 우리는 고의로 하든 안 하든 이웃을 판단하여 험담할 때가 있습니다. 이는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만이심을 깨달아야 합니다. 이웃의 죄와 허물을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닌 나와 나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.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서 한 모든 일들이 심판받은 그날에 이웃에게 오직 예수님의 사랑만을 전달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칭찬 모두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